그리고 이제 강의구 아, 부속실장 같은 경우에는 윤석열이가 변호사를 붙여가지고 진술이 계속 바뀌고 있어요.
부속실장? 네. 어.
김성훈이도 변호사를 그냥 붙여버리잖아.
윤석열 변호사를.
예, 조폭처럼.
예.
그래서 진술이 변호사 붙일 때와 뗄 때랑 이게 바뀌고 있단 말이야.
음.
그것도 증거인멸 느낌으로 들어가지 않나?
이거는 매우 중대하죠.
그렇죠, 당연히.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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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걸 다 조서를 받아놨기 때문에 저는
예.
그렇습니다.
있을 때 없을 때 이거를 이제 다 내는 거니까.
네. 네.
음.
아, 근데 윤석열 진짜 나쁜 사람인 게 그 사후 계엄 선포문 작성한 거.
네.
그거 관련해 가지고 윤석열이가 지금 뭐라고 얘기하냐면 <laughs> 강의구 얘가 쓸데없는 짓 했다고 자기가 혼냈대.
아. 음.
아, 또
그러니까 강의구를 완전히 도라이로 만들고 있습니다.
그렇죠.
강의구를.
<laughs> 어.
또 그렇게 넘기네.
진짜 나쁜 사람이라니까. 그런데 강의구 행여나 진실을 말할까 봐 자기 변호사를 붙여버리고.
음.
진짜 나쁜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법원이나 이 그 특검에서는 그렇게 보는 것 같아요. 이 구속영장의 이 육십육 쪽짜리를 공개를 했잖아요.
예. 예.
그렇습니다.
근데 이 공개를 한 것의 성격을 놓고 이렇게 보는 것 같아요. 자, 지금까지 나온 진술, 나한테 불리한 진술이 여기까지가 맥시멈이니까 앞으로 모든 사람 이것보다 낮게 이야기하면 돼.
음.
음.
그다음에 부인을 해라. 그리고 별로 증거도 없으니까 부인해라. 이런 건데, 이런 거고.
네.
근데 이제 이 법원 입장에서 보면은 정말 하나하나가 다 윤석열이가 시켜서 한 거예요.
그렇죠.
네.
모든 게 뭐
네.
그렇지.
계엄문 말할 것도 없고 하다못해 우리가 잘 아는 그 동아일보 기자하던 하태원
말할 것도 없고.
네.
네.
그 해외 언론 비서관으로 가가지고 그 친구가 뿌렸다는 보도 자료부터
아, 그렇죠. 와. 예.
예예예 예.
그 윤석열이가 지시했더만요.
시작을 해서 예, 그다음에 이 국, 그 차장 있잖아요. 경호실 차장. 어?
네. 김성훈이.
이 친구가
김성훈이,
김성훈.
예,
아, 김성훈이.
김성훈이.
김성훈이가 한 것도 싹 불었어.
음.
예.
그러니까 마치 이렇게 작전의 그 지휘본부에서 실시간으로 영상을 보면서 야, 저 뚫리면 안 되지. 너 가서 막어. 왜 그쪽 뚫려? 빨리 막어. 이런 식으로 해서 일 차 저지, 이 차 저지, 삼 차 저지 하는 것까지 위에서 다 보고 지시를 하고
그러니까
윤석열이가 다 했어.
윤석열 다 지시하고
체포영장 집행하던 날.
예.
집행하던 날
예, 예, 예.
아. 그거 다 했더라고.
어? 그리고 총기 더 많이 보이게 해라 그러고 뭐 경찰 특공대 걔들 뭐 있어?
네.
총 쓸 줄 아는 너희들이 최고지.
음.
음.
총 보여줘 겁먹게 이러고 그 기관단총 두 대 설치해가지고 팔십 발 준비하라 그러고.
그렇습니다. 와. 아, 이게, 이거 완전 악마입니다.
끔찍해. 야, 근데 이제 더욱 중요한 건 뭐냐면 공수처에 공수처 차장, 그다음에 공수처의 검사, 수사관들이 그야말로 럭비에서 몸싸움하듯이 뚫고 가는데 그냥 모욕 당한 정도가 아니고 뭐 멱살 잡히고 막 팔 비틀고 거의 막 뒤로 당겨가지고 어?
네. 아. 아유.
무릎 꿇려버리려고 그러고 그거를 뚫고 공수처가 갔으니 이들이 진술을 어떻게 하겠어요?
아.
그러니까 그
아.
아.
진술에 의하면은 김성훈이가 특수공무집행방해에 한 십 년은 먹어야 돼. 그러니까 이걸 못하겠다 이거예요.
음.
김, 김성훈이 내가 했냐 시켜서 했지.
네.
그래가지고 조목조목 윤석열이가 아주 그냥 정말 하나도 빠짐없이 너무 촘촘하게 다 진술을 해버린 거예요.
다.
그러니까 이번에 새로 나온 얘기가 공수처 검사를 폭행했다는 거잖아요.
예.
예,
그게 이제
아.
검사하고 검사, 그 공수처 차장, 그다음에 공수처 검사, 공수처 수사관
지금까지 예, 안 나왔던 얘기인데. 네.
네.
들을 폭행을 해서 이거 위력에 의해서 이것은 도저히 있을 수 없는 일인데 이 폭행을 경호원만 한 게 아니고 결국은 오십오 경비단이나 삼십삼 특, 특, 특임경찰대 군 다 동원해가지고 군과 경호 합동으로 공권력을 짓밟았다 이렇게 돼
네.
그 제가 궁금한 게 그러면은 그 검사를 폭행한 사람이 죄가 무거워요?
있어요.
그걸 시킨 사람이 무거워요?
시킨 사람이 무겁죠. 이런
시킨 사람이 무거워요?
네, 네.
상황에서는 예. 한 사람은 이제 현장에서 하기 때문에 그걸 죄를 면할 수는 없는데 예.
어. 아, 면할 수는 없고.
시켜서 한 거면은 원래 교사범의 형은 본범하고 똑같은 거예요. 법, 법적으로도.
음. 네.
근데 이제 그 상하 관계에서 지시를 했으면 지시한 사람이 더 예.
아, 아, 그럼 지시한 사람이 더 무거운 거예요.
그렇죠. 예.
어.